대표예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답니다. 이 자리, 이 자연수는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의 네 배가 되고요. 다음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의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이십칠만큼이 크다고 하네요. 이때 처음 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이 두 자리 자연수가 뭐였는지를 세팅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십의 자리수를 우리 x, 일의 자리수를 y라고 요렇게 설정하고 나서 문제의 조건, 조건들을 한번 어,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. 그럼 첫 번째, 이 자연수 십의 자리수 이 친구들은 얼마라고 표기해 줘야 됩니까? 당연히 자릿수를 우리가 반영해서 십 엑스 더하기 y라고 쓰겠죠. 근데 너가 각 자리 숫자들의 합의 네 배랍니다. 그러니까 x하고 y를 합친 값의 네 배다 하고 요렇게 첫 번째 식 하나 적어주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두 번째, 자, 너 x하고 y를 자리를 바꾸면 처음 수보다 이십칠만큼 커져. 이렇게 얘기해주죠. 그럼 당연히 자릿수를 바꾸면 요렇게 x하고 y의 숫자가 반대가 돼서 요 값이 될 건데, 근데 너는 자리를 바꾸기 전, 즉 십 엑스 더하기 y라는 값보다 얼만큼 더 크다? 이십칠만큼 크다고 했으니 작은 값에다가 이십칠을 더하면 당연히 같게 되겠죠. 그쵸? 오케이. 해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우리가 구할 수 있고요. 당연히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, 와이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두 자리의 각 자릿수들이 된다. 뭐 이런 거겠죠. 그쵸? 그럼 두 식을 이제 연립을 해야 될 건데 좀 정리를 하자면, 자, 너는 여기다가 그냥 위에다 풀게요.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돼서 싹 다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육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와이니까 삼 와이가 되나요? 그래서 이렇게 영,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영 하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, 너는 좌변으로 다 이용, 어, 이, 어, 이항을 할게요. 그러면 x에다가 십 엑스를 뺄 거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될 거고, 십 와이에 y를 뺄 거니까 플러스 구 와이가 될 거고, 너는 이십칠이 되는데 싹 다 구로 나눠지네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삼 하고 요렇게 이쁘게 식 두 개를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겠죠? 자, 요거는 y는 하고 바로 이쁘게 쓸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식 깔끔하게 정리하면 이 엑스가 y가 되고요.
그 다음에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x 더하기 y가 삼이다. 두 개를 이제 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y 대신에 이엑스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x, 이엑스는 삼 해서 깔끔하게 그냥 x가 삼이다. 바로 딱 나오는군요. 그럼 x가 삼이니까 집어넣어서 y는 얼마? 육 해서 최초에 우리가 이 처음 수 얼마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까? x가 삼이고 y가 육이니 삼십육이다 하고 요렇게 정답이 나왔네요. 다음 두 번째, 자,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차는 이십육 세이다. 지금부터 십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세 배보다 이 세가 적어진다고 한다. 이때 현재 아버지의 나이와 아들의 나이를 각각 구하시오. 자, 이렇게 돼 있죠? 그럼 일단 당연히 우리가 구하고 싶은 나이, 아버지의 나이하고요, 아들의 나이를 각각 어, 미지수로 놔야 되겠죠? 그쵸? 그럼 아버지의 나이를 우리가 엑스세, 아들의 나이를 와이세라고 이렇게 놔볼게요. 그럼 첫 번째 조건, 나이 차이가 스물육 세인데 당연한 건 아버지 나이에서 아들의 나이를 빼야겠죠? 아, 아들의 나이가 많을 순 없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x 빼기 y는 얼마구나? 이십육이다. 다음 두 번째, 지금부터 몇 년 후? 아, 당연히 십 년 후. 그럼 십 년 후의 나이는 각각 어떻게 됩니까? 이거는 x 더하기 십이고요. y 더하기 십이다. 뭐 너무 당연한 얘기죠. 그죠? 그래서 십 년 후의 나이를 살펴보면 어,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세 배보다 이 세가 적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아버지의 나이에 요 친, 어, 아버지의 나이, 요 친구로 좀 이상하네. 요 아버지의 나이, 그럼 너는 아들의 나이의 세 배. 요거에 곱하기 삼. 근데 이 세가 적다고 했으니까, 그죠? 빼야 되겠죠? 그래서 요게 둘이 같아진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식 두 개가 됐고요. 식 두 개를 만족하는 엑스와이를 구하면 어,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밑에 것만 정리하면 되겠네요. 너는 삼 와이 더하기 삼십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, 자, 문자는 다 좌변으로, 상수는 우변으로 몰아줘 봅니다. 그럼 넌 이동하면 x 마이너스 삼 와이, 아, 여기다 적을까요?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십이 양 시켜서 마이너스 십 되니까 이십 빼기 이인가요? 그래서 열여덟 하고 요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식 x 마이너스 y는 이십육하고 연립만 해주면 되겠네요.
자, x가 똑같이 나왔으니까 변변끼리 뭐 하면 됩니까? 빼주면 되겠죠? 그래서 x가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지워질 거고요. 그럼 너는 플러스 이와이는 얼마? 팔이 되니까 아, y가 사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 y에 사 들어가면 x는 얼마입니까? 삼십인가요? 오케이. 해서 현재 아버지의 나이 서른 살, 아들의 나이는 네 살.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세 번째. 어느 전시장의 입장료가 어른은 팔백 원, 학생은 육백 원이래요. 근데 전시장에서 입장권이 일단 백이십 장이 팔렸고 입장료 총 수입액이 팔만 삼천이백 원이었을 때 이때 입장한 어른 수와 학생 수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른하고 아이하고요. 각각 이제 입장료, 어, 몇 건, 몇 개씩 팔렸냐, 그러니까 몇 명이 들어왔느냐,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어른 명수를 X, 그 다음에, 어, 아이인가요? 어, 학생이군요. 그렇죠? 학생. 학생 명수를 이렇게 Y명이라고 한번 각각 세팅을 해볼게요. 자, 그럼 당연히 첫 번째 뭐가 나올 겁니까? 합쳐서 몇 장 팔았습니까? 백이십 장 팔았으니 전부 합쳐서 백이십 명 들어왔겠다. 당연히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가격, 수입액에 대한 식을 적을 수 있죠. 어른은 한 명당 팔백 원이니까 팔백 엑스가 어른에 해당되는 총 수입이 될 거고, 학생은 육백 원이니까 육백의 명수, 육백 와이가 어른 학생에게 발생한 명, 어, 수입. 그래서 다 더한 게 팔만 삼천이백 원. 그래서 식 두 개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첫 번째 식은 뭐 그대로 쓰는데 두 번째 식은 이제 약분이 좀 되죠. 그래서 일단 백으로 나눠주면 팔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팔백삼십이가 될 거고요. 이거 뭐로 약분됩니까? 이거 이거 이로 약분이 되나요? 그죠? 그래서 이로 약분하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사백십육이 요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주어져 있는 요 식 두 개를 우리가 연립하면 될 것 같은데, 자, 바로 적을, 적기보다 그냥 여기 친구 개수를 좀 맞춰서 적죠. 그래서 첫 번째 식에다는 곱하기 삼, 그래서 두 번째는 그대로, 그래서 y를 지워줄 겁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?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삼백육십이 될 거고요. 두 번째 식 그대로 따라옵니다. 자, 해서 변변끼리 빼주면 되겠죠?
그러면 삼 엑스에서 사 엑스를 뺄 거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요. y는 당연히 소거가 되고 삼백육십에서 사백십육을 빼면 마이너스 오십육이 되는 걸 볼 수 있죠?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x값은 오십육이었고요. 오십육에다가 뭘 더하면 백이십입니까? 육십사를 더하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학생 수가 이제 y죠? 육십사. 그리고 어른 수는 오십육. 요렇게 정답이 나옵니다. 다음 사 번. 자, 세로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이십 센티미터가 더 긴 직사각형이 있답니다. 그래서 뭐 요렇게 그려볼까요? 세로가 더 길대요. 그리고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칠십이 센티미터라고 합니다. 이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죠. 그럼 일단 우리가 어, 이 표현들을 전부 나타내 주려면 가로하고 세로의 길이가 각각 필요하니까 가로를 x, 세로를 y라고 요렇게 적어주면 첫 번째 어떤 관계? 당연히 세로가 가로보다 더 길다 했으니 이 세로의 값 y는 x 더하기 이십이 된다. 일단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둘레다. 그러면은 x랑 y랑 합친 거에 두 배가 둘레지 않습니까? 그게 얼마다? 칠십이다. 해서 식 두 개가 나왔네요. 그럼 이 친구 이 번은 우리가 이로 그냥 약분까지 해주면 x 더하기 y는 삼십육이죠? 그래서 요렇게 두 개의 식을 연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 번 같은 식은 자, 대입하기 참 좋죠, 그쵸? 그래서 y 대신에 x 플러스 이십을 싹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주어진 식은 x 더하기 x 더하기 이십으로 바뀔 거고 너가 삼십육이다 이거죠? 그럼 이엑스는 이항에서 열, 열여섯, 그쵸? 그래서 x는 얼마? 팔. 그럼 당연히 y는 얼마? 그대로 대입해서 이십팔 해서 우리가 엑스와이, 즉 가로 세로 길이를 전부 구했습니다. 그럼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원하는 건 뭐예요? 넓이죠? 그럼 팔 곱하기 이십팔, 이백이십사. 뭐 단위는 당연히 이제 제곱센티미터가 될 거고요. 그래서 요렇게 어, 답이 나왔습니다. 다음 오 번. 자, 어떤 고개를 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었고요. 근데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는 어, 사 킬로미터가 좀 더 먼 다른 길을 시속 오 킬로미터로 걸었더니 총 네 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. 이때 올라간 거리와 내려온 거리를 각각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
자, 일단 이 상황을 조금 그림으로 그려보자면, 자, 이렇게 산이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내려올 건데 올라갈 때 우리가 걸었던 길보단 내려올 때 걸어간 길이가 조금 더 이제 길었다는 뜻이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럼 필요한 건 뭐예요? 각각의 거리가 되겠죠. 그래서 올라간 거리를 x, 단위는 킬로미터, 내려온 거리를 y, 킬로미터라고 요렇게 우리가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럼 첫 번째. 자, 거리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 있죠. 뭐라고 돼 있냐면 올라갈 때 걸어간 거리와 내려올 때 걸어간 거리를 비교했습니다. 뭐라고 했습니까? 사 킬로미터가 내려올 때 더 멀었다고 했잖아요. 그럼 당연히 y, 내려온 길은 올라간 길보다 사가 더 클 거다. 자, 이렇게 거리에 관한 식 하나가 나올 수 있죠. 그쵸? 그 다음에 두 번째, 뭐에 관한 식입니까? 총 네 시간이 걸렸다. 오케이. 총량이 주어진 시간에 대한 식을 적을 수 있죠. 속도까지 알려줬지 않습니까? 올라갈 때는 속도가 얼마였습니까? 시속 삼 킬로미터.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. 내려올 때는 시속 오 킬로미터였잖아요. 그죠? 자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, 속력분의 거리. 그럼 내려올 때, 올라갈 때, 올라갈 때 걸린 시간 삼분의 x, 내려올 때 걸린 시간 오분의 y, 다 더하면 네 시간 해서 이렇게 시간에 대한 식 나왔죠. 그쵸? 됐습니다. 그럼 식 두 개 나왔고요. 엑스, 와이에 대해서 일 번과 이 번을 연립하시면 되겠죠? 그래서 요 친구 이 번식 일단, 어, 분수 형태니까 우리 분모에 최소공배수 십오를 곱해서 너는 오 엑스 더는 삼 와이 십오 곱하면 육십 되겠고요. 당연히 첫 번째 요 y 값을 살포시 좀 대입하겠습니다. 이렇게 슉 들어오는 거죠. 그럼 얼마예요? 이거 오 엑스 더하기 세 배의 x 더하기 사는 육십이 될 거니까 딱 전개해서 다시 계산하면 팔 엑스는 곱해서 십이, 이항하면 사십팔 되나요? 오케이. 그래서 x가 얼마구나? 육이구나. 그럼 x가 육이면 당연히 y는 십이구나 해서 각각 x 올라간 거리 육 킬로미터, 내려온 거리 십 킬로미터를 어, 얻어냈습니다.